네, 안녕하세요. 이민자들이 궁금해하는 거는 뭐든지 찾아서 짚고 넘어가는 GKo TV입니다. 오늘도 지투지 코리아의 공동대표이자 풀러신학대학의 이학준 교수님 그리고 송인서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또 영화 얘기합니다. <laughs> 이렇게 되면 저희 영화 전문 방송 될 것 같은데요.
저 세 번째죠, 벌써. 네.
네, 웬만한 영화는 짚고 넘어가는 그런 <laughs> 방송이 되도록. 근데 사실 오늘 다뤄볼 영화는 웬만한 영화는 아닌 걸로 지금 이미 판명이 난 것 같고요.
네, 예,
어, 바로 이 영화 기생충입니다. 영문 타이틀은 parasite.
예,
네, 어떻게 두 분 다 영화 보셨나요?
예.
네, 저는 작년에
아,
어, 그렇게 빨리
네,
어, 저도 그랬어요.
보셨어요?
네, 영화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네, 보게 되었어요.
어, 네. 어, 지금 너무너무 세계적으로 이게 화제가 되고 있어서 저는 굉장히 궁금하던 찰나였어요.
예, 예,
그래서 보고 오기는 했지만 굉장히 늦은 거죠.
그렇죠.
작년 오월에 개봉을 했으니까 한국에서는요. <laughs> 근데 사실 여기 그 북미에서는 지금 상영관이 뭐, 어, 한 천여 개 수준 아닌가요? 갑자기 개봉관이 많아지고 지금
그렇죠.
예,
뭐 내년에 아카데미 시상식을 앞두고 지금 굉장히 그쵸, 그쵸.
그렇죠. 올해 아카데미 후보에 올랐기 때문에 다시 재상영되고 있고 지금.
네네네, 맞아요.
네.
지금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음, 음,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지금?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게 일억 천삼백칠십만 달러 이상의 이 수입을 올려서
음,
네.
한국 영화로는 상당히 많은 지금 수입을 올렸고, 북미 지역, 그러니까 미국하고 캐나다 지역 포함해서 지금 이천삼백구십만 달러 수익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 외국어 영화로 어, 흥행 팔 위 지금.
음.
팔 위.
네, 기, 네, 이때까지 이제 외국어 영화,
어.
역사상.
네,
네.
예.
미국 사람들이 이제 자막 있는 영화 잘 안 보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네, 외국어 영화 잘 안 보는 걸로 유명한데 지금 역사상 흥행 팔 위를 달리고 있는 매우 어, 핫한 그런 이제 영화다라고 이제 할 수 있겠고, 타임지가 이천십구 년에 선정한 십 대 영화에 이 지금 기생충이 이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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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처럼 어, 아카데미 이제 육 개 부분 후보에 올라 있어요.
네.
아마 이 방송이 나갈 때쯤 되면은 수상작이 결정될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칸 영화장, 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을 어, 기생충 이제 수상을 했고, 그래서 세계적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지금 세계적으로 각광받는 그런 한국 영화다라고 저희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럴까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어요, 영화를?
영화관에서 봤죠?
네. <laughs> 아, 그러시구나. <laughs> 네. 저도 영화관에서 봤습니다.
예. 예.
<laughs>
글쎄, 영화가 그 메시지가 어떤 뭐 식상한 어떤 도덕적인 뻔한 이게
네.
그렇죠.
아니고 오늘 사람들이 그 신자유주의 경제 밑에서 어느 나라에서나 고민하고 있는 문제.
네, 네. 음.
이게 뭐냐면 경제와 직업과 계층과 자녀교육
음.
네.
이런 문제들을 아마 제가 볼 때 다뤄준 영화 중에 제일 잘 다루지 않았나
그렇죠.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그것도 아주 독특한 방법으로
그렇죠.
음.
다뤘기 때문에 더 이렇게 예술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 거겠죠?
예. 그렇죠.
시각적인 부분도 그렇죠.
네.
화면이라든가 미술 효과라든가
예.
네.
사운드라든가 여러 가지 효과 면에 있어서도 상당히 수작이다라는 생각이
네.
예, 예,
들더라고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그 세팅 자체가 뭐 지극히 한국적인데
그렇죠.
음.
그 메시지는 글로벌한 거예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그 영화 평론가들의 이렇게 얘기를 좀 들으면 영화 자체에 군더더기가 별로 없다. 그러니까
음.
네.
잘라내야 될 것들이 별로 없고,
음.
네.
네, 네.
어, 또 하나 영화가 뜨게 된 건 제가 볼 때는 그 블랙 코미디.
음.
맞습니다. 네.
이, 이 영화가 아주 비극적 희극인 거죠. 희극적 비극이고 영화
그렇죠.
그러니까요.
스토리도
네, 네,
네.
그랬듯이요.
네.
그래서 영화 안에 이제 얘기가 우리 나오겠지만 선악의 어떤 뭐 미리 이렇게 그 예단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이 블랙 코미디라는 그 영화의 그런 어떤 장르의 효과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네, 네.
네.
저는 사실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이 모든 캐릭터와 그 모든 캐릭터들의 각각의 그 결정들, 결정의 순간들, 이거를 공감하기가 참 힘들었어요.
예. 예. 예, 예.
음. 네.
그래서 나는 너무나 공감이 안 간다.
음.
이상하다.
음.
예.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극장에서 나왔는데 역시나 그 bong joon ho 감독이 의도한 바더라고요.
그렇죠.
이 영화를 이상한 영화로 봐주길 바랬다.
예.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네.
어떤 장르로 설정하기도 상당히 어렵고, 그렇죠. 어떤 네.
그러니까요. 이게 뭐 사실 너무 웃긴 것도 아니고 너무 슬프거나 또 뭐
예. 어, 어.
갑자기 공포스럽기도 하다가, 그렇죠.
그렇죠. 뭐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너무 다 이렇게 극단적인 상황들이라 굉장히 저는 힘들게 보긴 했습니다.
예. 예. 그, 맞습니다. 예.
<laughs>
이게 영화 안에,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땐 그 예수님의 비유가 성경에 보면 이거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르는 비유들이
네.
그렇죠.
참 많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포도원에 간데 아침 오전부터 일한 사람이나 뭐 문 닫기 삼십 분 전에 온 사람이나 같이 값을 갖다 딱 주니까 그 불만들이 있을 때
음. 음. 음.
네.
내가 약속한 대로 주지 않았느냐.
네.
음.
그러니까 그 parable에 갖고 있는, 네. 그러니까 이
음.
그렇죠.
영화가 일종의 parable이라고 봐요. 오늘 그 자본주의 세상에 사람 살아가는 그 여러 문제를 압축적으로 다룬
네. 네.
음.
음.
그라 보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영화 안에 여러 가지 상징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뭐 수석이라든지 또는 뭐 그 계단이라든지,
네, 네. 네. 음.
네.
그렇죠? 예.
물이라든지, 네.
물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이 에, 이 그런 상징성을 좋아하는 외국인들에게는 굉장히 좀 더 신선하고
신선하게.
그렇죠.
더 깊게 들어가지
네.
다양한 해석을 할
않을까.
네.
수 있게 만드는.
예, 예,
네.
음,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렇다고 봅니다.
bong joon ho 감독의 또 그 특징이 모든 장면 장면에 의미를 부여하는
그렇죠.
예, 예,
거라고 해요. 이 우리 영화의 그 스토리, 메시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예,
음.
볼까요?
예, 예, 예.
네.
저희가 이제 이 교육 쪽에 이제 관심이 많기 때문에 교육에 대한 얘기를 좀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렇죠. 저희 GKo TV는 교육이죠.
네, 네.
예.
네.
교육적 관점에서 영화를
영화를 네, 교육적 관점에서
네.
보는 거죠.
네.
한번 이야기를 같이 해봤으면 좋겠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조금 이제 공감할 수 있었던 게, 제가 한국에서 이제 대학 다닐 때 과외 선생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대학생 때 이제 과외를 어, 아르바이트로 많이,
네. 네.
몇 탕, 몇 탕 뛰었습니까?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laughs>
거의 이제 사 년 내내 과외를 이제 계속 어, 했었기 때문에
아, 그러셨구나.
어, 네, 네.
어, 그 영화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많이 이제 공감이 되더라고요.
예.
어, 네.
그 박사 기후의 입장도 공감이 되고 그 환경도 너무나 이해가 되는 게, 박 사장 그 가정에서 그리고 그, 그 사모님으로 나오는 그 부인이 어, 우리는 누구를 소개받을 때 이렇게 아름아름으로 쉽게 말해서 누가 누구를 소개해주고 누가 누구를 소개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을 골라서 받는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뭐 제가 대학교 때 과외를 할 때도 어, 그런 방식으로 이제 소개, 소개를 받으면서 이제 과외를 했던 기억이 나고.
기후의 입장에서. 네. 어, 네, 네. 입소문난 과외 선생님이셨군요.
그렇죠.
음.
<laughs>
이제 그런 방식으로 소개를 받아서 소위 말해서 이제 어, 그런 가정, 뭐 들어갈, 어, 들어가지 않는다면은 그런 집을 만날 기회조차가 없는 거죠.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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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교육이라는 어, 상류층 가정의 어떤 교육에 대한 관심이 어, 다른 계층, 서로 만날 수 없는 어떤 다른 계층을 이렇게 연결해주는
음. 음.
네.
일종의 이제 연결 교리로 한국 사회에서 작동을 해갖고 지금도 작동을 하고 있는데,
네.
예.
그 영화가 이 교육을 매개로 이 어떤 계층 간이 연결되는 부분들을 매우 현실적으로 잘 보여줬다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네.
예.
주로 이제 그 높은 계층들은 어, 자기 집을 오픈하지 않는데
그렇죠.
그렇죠.
교육을 위해서만큼은
예.
열 수밖에 없는 거죠.
다른 선을 넘어 다른 곳에서 사람을 데려올 수 있다, 이런 메시지가
예. 예.
그렇죠.
될 수 있겠네요.
예.
네, 네.
네.
뭐 굳이 이런 표현을 말씀드리면 어떨지 모르지만 영화 제목 기생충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생충이 파고들 수 있었던 자리가 바로 자녀교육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부모들이 가장 아, 심리적이면서도 또 미래를 생각할 때 불안 때문에 취약할 수 있는 그 부분이 결국은 이제 영화의 줄거리를 보면 나중에 그 엄청난 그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는 에, 그런 점이었다고 보고, 그게 지금 어떤 면에서 한국 사회를 가-, 굉장히 잘 다뤄주지 않았나.
네. 음. 네, 네, 네. 비극의 시발점이. 네. 네.
이제
네, 네.
네.
한국 사회가 얼마만큼 지금 교육의 사교육 시장이라든지 또는 그 문교부 장관이 뭐 열 명 이상이 바뀌더라도
네.
그렇죠.
입시 문제를 못 바꾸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또 그 조국 장관 사태, 그걸 둘러싼 논란이 전부 그 자녀 교육들 스펙 문제.
음. 교육에 관한 한, 맞아요. 네.
맞아요.
여기 저 우리 캐나다나 미국에 있는 이민자들도 뭐
네.
마찬가지죠.
교육 때문에 이민 오신 분들이 뭐 육십, 칠십 퍼센트라고 생각할
네.
여기서도
거거든요.
네.
사교육이 붐이고요.
예, 사교육.
그렇죠.
맞아요. 네.
네.
예.
네.
그래서 그런, 그런 관점에서는 아, 과연 교육이라고 하는 게 뭔가.
음.
아, 그 영화의 관점에서 아, 부자의 교육, 가난한 자의 교육.
네, 요건 예, 그 관점에서 좀 우리가 어, 서로 얘기해 볼 게 좀 많, 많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또 나뉘더라고요. 완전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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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화에서 이제 그 기택 가족이죠.
네.
그 가족의 모습이 어- 신기하게 이민 가정, 저희 뭐 미국이나
예.
음.
캐나다에서 이제 일 세로 이민 온 이민 가정의 모습하고도 유사한 부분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네.
그 아버지 기택이 이제 아들 기우에게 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이렇게 이제 묻는 장면이 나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아버지가 오히려 자식에게 이렇게 기댈 수밖에 없는, 기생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데, 어, 이민 가정에서도 그런 모습이 이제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죠.
네. 네.
일 세가 여기 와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어떤 그 역량에 있어서 한계가 있고, 또 어떤 계획을 세우더라도 그 계획을 실제로 이민 사회에서 실행에 옮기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많죠.
그렇죠.
여러 가지 장애들이 많고 있어서, 그렇죠.
그렇죠. 언어의 장벽.
언어 장벽도 있고 뭐 주류사회에 진입하는 거 어려운 부분도 있고, 그래서 결국은 자녀에게, 이세인 자녀에게 어떤 기대를 하게 되는, 이 자녀가 뭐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직장을 어, 갖고, 그래서 본의 아니게 나중에 조금 이렇게 자녀에게 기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네. 네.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세 자녀를 좋은 대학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또 경제적인 어떤 지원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일 세 부모가 또 그 부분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자녀도 또 기대에 충족을 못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원하는 어떤 신분 상승이나 이 계층 탈피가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아서 그 안에서 겪는 어떤 좌절감, 네, 실패했다, 이민을 실패했다,
예.
네.
자녀 교육을 실패했다, 이런 어떤 마음을 갖게 되는 가정들도 많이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예.
정말 네, 영화처럼 그 쓸쓸함이 <laughs>
음.
그렇죠.
계속 갈 수밖에 없게 진짜
영화 뒤에 씁쓸하잖아요, 참 느낌이.
예.
쓸쓸하더라고요. 예,
네네.
예.
어떻게 어쨌든 극복이 안 되는 그런,
예.
음,
그런 계층 간의
예.
네.
갭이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그 영화에서 그 아버지가 아, 그 기택 씨가 여러 가지 해보잖아요.
그래서 네. 음.
근데 결국 안 돼가지고 피자 박스 접는.
그렇죠.
예.
네.
거기에 이제 제일 사실은 뭐냐면 블랙 코미디가 뭐냐면 그 바퀴벌레가 많이 나오는데 그
음.
그렇죠.
돈, 돈 주고 그 뿌리 잡으려면 드니까
음. 네.
소독차. <laughs> 그렇죠.
<laughs> 방역 소독차 왔을 때,
창문을 열어놓고.
문을 여는 그냥.
<laughs>
예, 그러니까 얼마나 그게 사실 가슴 아프고 비극적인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미국에 이 우리 이민 오신 가정들 중에도 여기 와서 예를 들면 스몰 비즈니스 이거 했다가 세탁소 했다가 또 그다음에 안 되면 남의 가게 취직했다가
음.
그렇죠.
음.
이런저렇게 하면서 결국 지금 이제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예, 거기에 살아나는 아, 자녀들이 예를 들면 그 영화에 나오는 기우처럼 그 짐을 안고 살아가야 되는, 네, 그, 그것이 제가 볼 때는 아, 지금 그 한국이나 미국 안에 어떤 그 감추어진, 잘 안
음, 그렇죠. 음, 그렇죠.
네.
드러나는 아, 그런 무거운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영화가 끝날 때도 보면 결국 그 아버지를 누가 건져줘야 되냐면
아들이
아들이.
아들이 건져줘야 되는
그렇죠.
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미국 안에 보면 저도 제 주변에 있는 뭐 전도사님들이나 우리 학생들의 이런 분들 중에 보면은 어, 자기 그 스쿨 론도 갚아야 되는데 와이프 거하고 자기 것도 갚아야 되는데 그 아버지 노후 생계비를 지금 또 한 달에 뭐 천불이면 천불 뭐 이렇게
음. 음.
음.
보내드려야 되는 이런 상황 속에 있는 분들을 만난 적이 어, 여러 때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어, 저는 만약 사회보장 제도가 잘 됐다면
네. 음. 음.
음.
어, 이 북유럽처럼 어, 그래서 아버지가 어, 뭐 예를 들면 일주일 사십 시간 중에 뭐 어디 가서 열 시간 봉사하고 일만 하더라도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이런 게 됐다면 영화에 그런 비극이 생겼을까?
네. 네.
음.
네.
예, 그게 제가 캐나다에 가서 느끼고 그다음에 이제 북구 쪽의 사람들 얘기를 들을 때 느끼는 게 여유가 있는 거예요. 그게
음.
네.
이제 social safety net이죠.
음. 네, 네.
그 세이프티 넷이 있으면 떨어져도 받쳐주는 데가 있으니까.
음.
음.
아, 그래서 그 영화는 세이프티 넷이 없는 사람들이 살아갈 때 생기는 예, 그
네.
그러한
방공호에 사는 사람도 그랬고 만약 세이프티 넷이 있었으면 방공호에 그렇게 십몇 년 살 필요가 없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볼 때 혼자 아, 각자 도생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걸 좀
음.
네.
네.
뛰어넘어서 그러니까 같이 살아가는 것이 뭔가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좀 아, 폭넓게 예, 좀 볼 필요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예.
네. 이렇게는 뭐 앤드류 양을 좀 밀어붙여서 <laughs> 기본 생활 수급 네, 천불 한 달에 받을 수 있는 <laughs> 그런 나라를 우리가 한번 네.
맞아요. 전번 주에, 전번에 우리 얘기한 것처럼 그렇죠. 한 달에 천불 받는다면, 예, 뭐 굳이 방공호 회사를 되고, 박 사장도 아마 자기 아들 놓고,
<laughs>
네.
뭐 그렇게까지,
네.
그렇죠.
예, 그렇게 안 했을
그렇죠.
부담을 안 주고.
거예요.
네.
음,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한 달에 천불 받으면,
맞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아, 이렇게 저렇게 하면 어, 된다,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그러니까요. 이 영화 안에서 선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이 라인이요, 선이요.
그렇죠. 예, 예, 음,
이제 그 박 사장이 계속해서 선을 좀 넘는 것 같다.
음.
음, 예, 예, 예,
기택이 선은 안 넘었으면 좋겠는데 아슬아슬하다. 이러더니 결국은 그 선을 마지막에는 이제 넘으면서 이제 기택이 그렇게 일을 저지르고 말죠. 근데 이
예,
그렇죠.
사회에서 사실 선을 넘나드는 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선이 있어요. 보이지 않는
맞아요.
예, 예.
선이. 그런데 이제 부모들은 사실 자녀들이 조금 더 자유롭게 그 선을 넘나들고 사실 그 선을 넘어서 올라가기를 보통은 바라죠.
그렇죠.
네.
위의 선에 가기 원하죠.
네.
그렇죠.
네, 네,
아래가 선
예.
맞아요. 네, 네.
아래가 아니라 선이 있죠.
그러니까 이, 그 아까도 우리 영화 시작할 때 그 영화 안에 있는 왜 상징성 얘기 많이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선이 굵은 선이 두 개 있는 거예요.
음, 네.
선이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위에 박 사장하고 그다음에 김기택 씨고 그다음에 방공호에 사는 거기서 거기도 선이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밑에 사람이 그 김기택 씨 그 선으로 올라오려면 거기서 막 치열한 싸움이 일어나잖아요.
네.
그래서 결국 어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세상이, 그러니까 교육이 뭐냐 하면은 그 사회 삼 층 이동하기 위해 교육하는 것처럼 지금 됐잖아요.
그렇죠.
네.
그 뒤에는 뭐냐면 그 선을 지키는 거죠.
음.
그렇죠.
어, 나는 올라왔지만 넌 올라오면 안 돼.
네. 네.
그렇죠.
그게 이제 비극의 원인이 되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좀 그 기독교적 관점에서 풀어볼 수 있는 게 참 많다고 봐요.
네.
어, 그 박 사장이 결국 그 기우, 기정 이 남매를 받아들인 거는 내 자녀들이 혹시 밑에 선으로 떨어지면 어떡하나
음.
그렇죠.
하는 그 불안 때문에 자기 선을 연 거잖아요.
음.
네.
열었지만 그 선을 지키고 싶은 거죠.
음.
네.
그러니까 그, 그 면에서 제가 볼 때 그 비극의 씨앗이 딴 데 있는 게 아니고, 미국에서도 보면 그 흑백의 큰 문제가 뭐냐면 segregation이었잖아요.
음. 음.
선 긋는 거죠.
네.
예, 아, 어느 neighborhood에서 그 백인 neighborhood는 절대 못 넘어오게
네.
음.
그 선을 긋듯이, 에, 결국 영화 안에도 그런 부분들이 쌓여져서 아, 비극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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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교수님이 지금 이제 두 가지 선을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가 또 신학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이 땅에 오신 성육신 사건이 어떻게 보면 두 가지 선을 이렇게 뚫고 내려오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창조주와 피조물이라는 첫 번째 선, 그리고 더 밑바닥으로 예수님께서 완전히 자기를
음. 그렇죠.
네.
비우셔서 이 땅에서 어떤 제일 이제 밑바닥 선까지 뚫고 내려가신 것이 우리가 이제 주님으로 고백하는 어떤, 어, 주님, 어, 그리스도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은, 교육에 있어서도 뭐 기독교인 부모로서 어떻게 조금 아이들을 양육해야 되는가.
맞아요. 네. 네.
물론 저희도 이 땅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선을 뚫고 위로 올라가기를 바라는 마음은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상승의 욕구는 저에게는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긴 한데, 기독교인으로서 그렇다면 내려올 수 있는 힘도 있는가, 어떤 보이지 않는 선을 뚫고 밑바닥에 내려가서 이 사람들과 상생하고 함께 이렇게 어울릴 수 있는 능력을 저희가 키워줄 수 있는가, 그 부분을 조금 더 저희가 관심을 갖고 신경을 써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참 쉽진 않은 일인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 제가 그, 그 이스라엘에 갔을 때 베들레헴에 가본 적이 있거든요.
네.
음.
그 베들레헴에 가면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태어났을 것과 비슷한 그런 아, 동굴들이 있어요.
음.
어.
예. 근데 그 아까 냄새, 이 냄새의 영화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냄새 때문에 <laughs> 살인 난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예수님이 말구유에서 나셨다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완전 냄새에 젖은 거예요.
음.
그리고 그 마리아가 그 구유에 했다는 거는, 그거는 이제 쉽게 얘기하면 거의 동물의 차원 세계 속에 예수님이 내려가셔서 내려가셨다는 얘기고, 그게 기독교가 갖고 있는 굉장히 그 revolutionary한 메시지입니다.
거기까지 내려가셨다는 거죠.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요 두 개는 구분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어, 우리 자녀들이 어, 잘 여기에서 좋은 교육 받고 어, 성장했으면 좋겠다.
음.
이거는 잘못된 감정이 하나도 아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그거를, 그거를 우리가 신앙적으로 어떻게 해석해 주면 좋냐면은 계층 상승을 위해 좋은, 좋은 교육을 받기 원하느냐, 자기 실현을 위해, 그러니까 정말 human flourishing, 어, 그 자기가 정말 후회 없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자기
음, 네,
네.
역량을 키우는 것으로 교육을 받아야 되느냐.
음. 네.
음,
저는 기독교는 절대적으로 후자를 지원한다고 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 실현과 그 기쁨을 통해서 자기 살고 싶은 긍정적 삶을 살아가는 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의 그 창세기 일 장의 목적하고 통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면에서 아이가 더 성장하고 좋은 기회를 찾아서 유학도 가고 뭐 그런 기회가 주어지면 그런 대학도 가고, 저는 그거는 전혀 죄책감 느낄 게 없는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네.
근데 영화에서 그려주는 거죠. 문제는 뭐냐면 교육의 목적이 그걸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계층 상승을 위해서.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부모 자녀 사이 갈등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네.
부모는, 자녀는 자기 원하는 걸 찾아가고 싶은데 부모는
삶을 살기 원하고,
음.
계층적 입장에서 보니까
음,
음.
아, 너 그런 거 공부해서 예를 들면 구글 못 들어가, 뭐 애플 못 가, 삼성 못 들어가,
네. 네. 음. 음.
돈 많이 못 벌어.
돈 많이 못 벌어, 한마디로 얘기하면.
음.
이제 그렇게 되어지면 결국은 뭐냐면은 그, 그 아이들이 그 속에서 이 찌들게 되는 거죠.
자아 실현이 안
네.
자아 실현이 안 되는
되는 거죠.
음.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성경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는요, 아, 자아 실현을 위해서는 마음껏 이 피어나는 꽃과 그리고 무궁화 꽃이 모든 줄기와 선을 타고 올라가잖아요.
음,
음.
끝까지.
네.
예, 담쟁이 덩굴처럼.
네.
그건 저는 하나님이 정말 완전히 열어놓으셨다고 봐요.
맞아요. 음,
네.
근데 기독교의 그 다음 메시지는 뭐냐면은, 아, 나누라 이거죠.
그쵸.
음.
음, 네가 네 실현을 느끼고 그 만족감이 있는 만큼 그 다음에 뭐냐면 네 필요 채운 데 나머지는 예, 밑으로 이렇게 나누라, 어,
그쵸. 흘러가도록 맞아요.
이웃들과 네.
어, 나누라.
음, 음,
그 사실 지금 미국은 이제 그런 퀄리티를 굉장히 많이 잃어버렸지만 그 미국의 역사가 이만큼까지 좀 건전하게 흘러올 수 있었고
네.
음,
또 미국의 강대국이 될 수 있었던 것 중에는 아, 이런 나눔의 정신이 굉장히 강했었어요.
음.
어떻게 보면 한국의 좀 부자들이요, 그 정말 기후나 기정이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음.
음,
엄청난 장학금들을 갖다가 내던져 줄 수 있고, 또 우리 한국의 또 미국의 정책이 아까 앤드류 양 얘기한 것처럼 부자들이 자기 소득에 핀란드나 여기처럼 뭐 예를 들면은 부자들이 <laughs> 칠십 퍼센트까지 세금으로 내거든요.
네. 네. 음. 네.
음,
그래도 불만 없대요.
네.
예.
음.
그, 그 영향 중에 하나가 루터란의 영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쵸.
예, 그 조사한 걸 보면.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방향으로 우리 자녀들을 키워가면 뭐 앤드류 양과 같은 그 리더십의 어떤 부각이 그걸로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네. 음. 네, 네.
예.
네, 교수님 말씀 들으면 그게 미국이라서 조금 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예.
저는 그런 희망을 한번 가져봅니다.
예. 예.
이민자로서. 한,
예.
캐나다도요.
예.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예.
<laughs> 네.
아마 그런 쪽으로 더 지금 나오는 세대들 중에는 미국의 버니 샌더스도 그렇고 그 뭐 별로 매력이 없지만 젊은 사람들에게 각광을 받는 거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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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는 사람들의 어떤 그 그런 어떤 참된 리더십, 아, 우리 송 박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incarnational, 그러니까 성육신의 리더십에 대한
음,
음.
아, 굶주림이 지금 굉장히 커가는 시대라고 봐요.
네.
예. 그러면서 우리 bong joon ho 감독이 한번 아주 잘 그 그려졌다고 봐요.
그렇죠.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세계적으로 이런 반향을 일으킬 수 있었던 이유가 나온 것 같아요. 네, 너무 자랑스럽고, 어, 뭐 이 영화를 뭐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아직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은 한번 꼭 보시고, 어, 이렇게 생각의 여백을 크게 만들어준 영화라는 거 한번 보시고 한번 생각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주제와도 관련이 있는데요. 이 이민자들 부모와 자녀 간의 이 어려움들을 풀고 어떻게 자녀들이 생각해야 되는지를 좀 가르쳐주는 그런 길잡이가 될 수 있는 책이 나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우리.